심포는 한의학에서 심장을 보호하고 생명력을 주관하는 무형의 장기를 의미하며 삼초와 함께 상화의 기운을 대표합니다. 심포가 건강하면 전반적인 생명력과 면역력이 향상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포 건강에 좋은 음식들은 일반적으로 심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포 장기 건강에 좋은 음식, 떠든맛 음식. 한의학에서는 떠든맛이 심포와 삼초를 영양하고 건강하게 한다고 봅니다. 죽순, 특히 죽순은 떠든맛이 있어 심포 삼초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녹두, 황옥수수, 생가루. 이들도 떠든맛을 가진 곡식으로 심포 삼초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토마토, 당근, 오이, 감, 도토리, 오징어, 명태. 이 식품들도 떠든맛을 가지고 있어 심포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짠맛과 적절히 어울려 섭취하면 더 좋다고 합니다. 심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 심포 건강과도 관련 깊음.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연어, 고등어, 정어리, 청어 등은 부정맥, 죽상동맥 경화증 위험을 낮추고 중성지방을 감소시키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주 이 회 이상 섭취를 권장합니다. 통곡물, 오트밀, 현미, 보리, 퀴노아 등 통곡물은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등 안토시아닌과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확장시켜 심장마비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견과류, 아몬드, 호두, 잣, 캐슈넛 등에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하지만 지방 함량이 높으므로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콩류, 렌틸콩, 검은콩, 강낭콩 등 콩류는 수용성 섬유질과 엽산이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토마토, 강력한 항산화제인 라이코펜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고혈압, 심장질환을 예방하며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리해서 섭취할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마늘, 알리신 성분이 심장질환을 예방하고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녹차, 항산화제가 혈관을 튼튼하게 하여 심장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심포 건강을 위한 식단 관리 팁, 균형 잡힌 식사, 신선한 채소, 잡곡, 저지방 어육류, 생선, 두부, 제철 과일, 우유 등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염식, 짜게 먹는 습관은 심혈관 건강에 좋지 않으므로 소금 섭취량을 줄이고 싱겁게 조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건강한 조리법, 튀기거나 부치는 대신 굽기, 찜, 삶는 방법을 주로 선택하고 식물성 기름, 참기름, 들기름 등을 적당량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공식품, 당분, 포화지방 섭취 제한, 심포 및 심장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 위에 언급된 정보는 일반적인 건강정보이며 특정 질환을 가지고 있거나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경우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식단을 조절해야 합니다.